안녕하세요. 액티브 시니어를 꿈꾸는 여러분. 오늘은 행복한 노후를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오 분 안에 핵심만 쏙쏙 뽑아 전달해 드릴게요. 액티브 시니어, 왜 미리 준비해야 할까요? 액티브 시니어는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게 아니라 사회활동, 여가생활, 자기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멋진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초반을 의미합니다. 돈, 경험, 열정을 가진 이 세대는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싶어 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준비하면 충분합니다. 첫째, 건강관리는 필수입니다. 오십 세 이후에는 근육량이 매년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척추와 관절을 튼튼하게 지탱해줄 근육을 꾸준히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특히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 주세요. 근감소를 예방하기 위해 건강기능식품이나 보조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기본이고요. 잊지 마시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건강 상태를 꾸준히 체크하세요. 둘째, 든든한 재정 준비, 노후 걱정 끝. 국민연금, 개인연금 등 연금 자산을 최대한 확보하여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준비해야 합니다. 은퇴 후 생활비를 꼼꼼히 계산하고 전문가와 함께 자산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은행의 노후 대비 상품, 예를 들어 개인연금이나 월 지급식, 펀드 등을 활용하여 자산을 꾸준히 관리하고 불려나가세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면 노후 걱정은 이제 안녕입니다. 셋째, 취미와 사회활동으로 삶을 풍요롭게. 액티브 시니어에게 취미생활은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이죠. 여행, 스포츠, 예술활동 등 다양한 취미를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여보세요. 봉사활동이나 재능 기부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 자아실현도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잊지 마세요. 디지털 기기 활용법이나 외국어 학습 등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일자리 준비. 선택이지만 훌륭한 선택. 은퇴 후에도 경제적인 활동을 유지하고 싶다면 재취업이나 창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보세요. 창업은 신중하게 준비해야 하지만 성공적인 창업은 인생 이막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끈끈한 관계 형성, 함께라서 행복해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 지지하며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지인들과 꾸준히 연락하고 함께 취미 활동을 즐기면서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행복한 노후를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봉사활동 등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인간관계를 형성해 보세요. 사십 대부터 준비하면 더욱 든든합니다. 근육량은 사십 세 전후부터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므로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십 대부터 영양, 운동, 취미생활 등을 통해 액티브 시니어 생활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은행을 적극 활용하세요. 각 은행은 은퇴 설계 전문가를 배치하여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은퇴 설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신의 주거래 은행에서 은퇴 관련 상담을 받고 재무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더욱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액티브 시니어, 미리 준비하면 더욱 멋진 인생 이막을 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서 행복하고 액티브한 노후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멋진 노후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니어 유튜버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